걱정 마. 이번 소개팅 내가 제대로 망쳐줄게.
남자가 뒤따라오며 미소 짓는데.
나는 지안이에요. 나는 지안.
저는 지훈이에요.
어머, 잘생겼다.
시작부터 반하다니. 정신 챙겨 미리야.
뭐 마시겠어요?
그럼 제가 사장님, 여기 맥주 한 박스 주세요. 오늘 달려볼까요?
제대로 각 잡고 병나발도 불어보는데.
저도 낮술 좋아하는데. 자, 건배.
일 단계 작전 실패.
전 평일엔 남사친들 만나야 해서 주말에만 가능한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이런 것도 이해한다고? 그럼 이건? 이 명품 가슴은 삼천만 원짜리 작품인데 어때요?
물을 내뿜고.
하하, 저는 당신처럼 솔직한 여자가 좋아요. 딱 내 스타일.
쉽지 않은데.
그럼 우리 바로 호텔로 갈까요? 함께 뜨밤.
좋아요.
이렇게 바로?
어떡하지? 정말 호텔 가야 하는 거야?
미리가 당황하는데 그때
이 대표님, S그룹은 공식적으로 파산했습니다.
네, 알겠어요.
뭐야, 파산했는데 나한테도 속아서 호텔까지 온 거야?
지안씨, 도착했어요.
서둘러 내리는데.
죄송해요. 사실 저는 지안이가 아니에요. 파산까지 하신 분을 속일 수가 없네요. 이건 지금 가진 전재산이에요. 오늘 술값이랑 기름값에 보태세요. 그럼 저는 이만.
귀여운데?
그때
어머, 저기 자기 전 여친 김미리 아니야?
맞네. 헐, 나랑 헤어지고 이렇게 살고 있었구나. 매일 배달하면서.
어머어머, 너네 빨리 숨어. 빨리빨리.
왜 왜 왜? 무, 무슨 일인데?
너네 안 들려? 너희들 수거하려고 쓰레기차가 오는 것 같은데?
푸앗.
미리는 이 대일로도 밀리지 않추.
미리야, 너 아직도 남자친구 없어서 나랑 주희 사이를 질투하는 거야?
잠깐, 누가 남자친구가 없대? 원래 이름이 김미리예요?
여긴 내 남자친구야.
이게 누구야? 파산했다는 이 대표님이시잖아? 망한 주제에 겉멋은 못 버렸네. 좋은 차라도 팔아야 밥 한 끼는 먹지 않겠어?
우리 자기는 말단그룹 부사장이야. 신화그룹 알지? 곧 있을 상장식에 초대도 받았단다.
미리 넌 내가 데려가 줄 수도 있어. 가서 돈 많은 남자라도 한번 꼬셔봐.
넌 전남친 주제에 왜 아직도 나한테 관심이 많은 거야? 옆에 새 여친도 있구만. 나한테 신경 좀 꺼줄래?
신화그룹 상장식이 자랑할 만큼 대단한가? 그럼 거기서 보자고.
니들이 올 자격이나 되는지 모르겠지만 좋아, 거기서 보자고.
우리 정말 가는 거예요?
걱정 마요. 다 방법이 있어.
그럼 내일 봐요.
여자는 떠나고.
김비서, 내일 신화그룹 상장식 테이프 커팅은 내가 직접 할 거야. 그리고 말단그룹 부사장 뒷조사 좀 부탁해.
네, 대표님, 드디어 내일이면 신화그룹 대표가 밝혀지겠네요.
신화그룹 상장식 날 멋진 차를 타고 지훈이 내리는데 어머머, 매너 좋은 남자네요. 그때
비엠더블유로 데리러 온다더니 지금 자전거 타고 온 거야?
자기야, 그게.
어머, 자기 전 여친 진짜로 왔네? 근데 왜 저 비싼 차에서 나오는 건데?
뭐야, 이 대표 아직 차 안 판 거야? 파산했으면 주제를 알아야지. 정신 차리려면 멀었군.
근데 넌 왜 자전거야? 오늘 같은 날 자전거는 좀 아니지 않나?
한 방 먹였쥬.
가요.
그래서 차 정비는 언제 끝나는 건데?
며칠이면 끝나. 그것보다 오늘 신화그룹 대표가 직접 테이프 커팅한대. 빨리 가자. 신화그룹과의 계약을 따내지 못하면 우리 회사도 파산인데 오늘 꼭 대표를 만나서 기회를 잡아야지.
초대장 보여주시죠.
초대장 있어요?
아, 깜빡했네요.
깜빡한 게 아니라 애초에 초대 못 받은 건 아니고? 잘 봐, 이게 신화그룹 초대장이란다.
누가 물어봤어?
미리야, 우리한테 부탁하면 너 하나는 데려가 줄 수도 있어.
됐거든.
난 전화 좀 하고 올게.
지금 도망가려는 거지? 다들 여기 좀 봐. 이 자식은 망한 S그룹 대표 이지훈이야. 초대장도 못 받은 주제에 몰래 들어가려다 나한테 딱 걸렸지.
창피하게 왜 저래?
파산한 대표라 비참하다 비참해.
신화그룹의 투자나 받아보겠다고 온 거지. 대표님이 널 거들떠보기나 하겠어?
그래, 내가 신화그룹 회장일 거라는 생각은 안 해봤어?
비웃는데.
신화그룹 회장은 얼굴 공개를 한 적이 없어. 그렇다고 파산한 이지훈일 리는 절대 없지.
오늘 상장식에 신화 회장이 직접 테이프 커팅 한다니까 눈치 챙겨서 빨리 꺼져줄래?
그때
지금부터 상장식 테이프 커팅을 시작하겠습니다. 신화그룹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와, 드디어 신화회장을 보는 거야?
완전 잘생긴 데다 미혼이라던데?
신화 회장 나오려나 봐.
무대로 향하는 지훈.
여러분, 신화그룹 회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 사람이 왜 무대에 올라가?
설마 진짜 신화 대표야?
멋진 미소 한 방 날려주시고 테이프 커팅을 하는데.
말도 안 돼. 네가 왜?
테이프 커팅을 하다니 진짜 신화 대표라고?
여러분, 신화그룹 상장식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좋은 협력 기대합니다.
모두들 축하하는데.
말도 안 돼. 너는 파산했잖아. 어떻게 신화 대표가 돼?
당신 말단그룹 부사장이라고? 내 걱정할 시간에 니네 회사나 잘 챙기세요. 말단그룹은 부패했고 차와 재산이 압류 중이니 앞으로 거래하실 때 다들 참고하세요.
우리 회사는 멀쩡해. 안 망한다고.
자세한 건 여기다 있어. 지금부터 말단과 거래하는 건 신화그룹과 결별을 의미합니다.
당신 날 계속 속였던 거야?
살찌게 잘 때리네요.
우리 헤어져.
미리씨, 우리 이제 정식으로 시작해볼까요?
뭐야, 난 대표만 걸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